오늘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설 때의 나이가 30이라고 오늘 본문은 전합니다. 30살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제국의 2인자가 되었습니다. 바로는 그의 권력을 상징하는 인장반지를 빼어서 요셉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의 목에 금사슬, 작은 금목걸이가 아니라 금사슬을 요셉의 목에 걸어주고 버금수레에 그를 태워 온 애굽 사람들이 보는 그 길거리에서 다름 아니라 바로 이 요셉이 앞으로 애굽을 다스릴 총리가 되었음을 오늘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노예였던, 그리고 보디발 아내를 강간하려고 했던 강간 미수범이었던 요셉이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러한 성공 신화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본문이 아닙니다. 성공 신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공 신화에 빠져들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다름 아니라 그 사람의 신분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낮은 신분에서 높은 신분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성공 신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설 연휴 동안에 우리가 가장 많이 주고받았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가 복에 대한 개념이 세상으로부터 오염되어 잘못된 성공 신화에 기초해 있을 때 오늘 본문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시선을 신분의 변화로 빼앗아갈 수 있는 본문이었고, 저도 어릴 때 이 본문을 통해서 꿈을 꾸고 꿈을 유지하고 꿈을 위해 노력하면 꿈이 이루어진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 신화의 주장과 별다른 차이가 없는 본문으로 수련회 때나 교회에서 자주 들었던 본문입니다. 신분의 변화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 성공 신화에 매료된 사람들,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 그리고 좋은 직장을 얻는 것, 사자가 들어가는 직업을 갖는 것, 좋은 배경의 가문에 사람을 배우자로 맞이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꿈꾸는 성공의 신화, 신분의 변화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명절이 되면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것들로 평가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노예에서 그리고 강간 미수범에서 제국의 2인자로 갑자기 하루아침에 바뀌는 그러한 신분의 변화를, 거기에 초점을 둔 본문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이 요셉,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러한 존재였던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그의 존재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래서 존재가 변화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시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요셉의 신분의 변화, 그리고 성공 신화에 우리의 바탕을 두고 이 본문을 해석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오늘 37절에 보니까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이 무엇입니까? 앞선 본문에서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내용, 그리고 해석과 함께 요셉이 제안했던 솔루션입니다. 그 요셉의 꿈의 해석과 해결책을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좋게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구절을 비교해 볼 시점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요셉이 처음 등장하던 본문입니다. 요셉이 처음 등장하던 때에 어떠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요셉이 꿈을 꾸었지요. 그 꿈에 대한 이야기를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합니다. 그때 아버지와 형제들이 요셉이 이야기하는 그 꿈에 대한 반응이 어땠습니까? 오늘 바로와 그의 신하들처럼 그 꿈을 이야기하는 것을 좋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을까요? 처음에 요셉이 꿈 이야기를 했을 때 형들은 그 꿈 때문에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에는 그가 꿈을 이야기할 때 그의 어투 때문에 형들이 싫어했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요셉을 너무나 아꼈던 아버지마저도 요셉이 꿈 이야기를 할 때 그 꿈을 막아 세웠습니다. 그런데 처음 꿈을 이야기했던 그 장면과 오늘 꿈을 이야기하는 장면, 너무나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처음에 요셉이 그 꿈 이야기를 할 때 그 꿈 이야기를 들었던 가족과 아버지는 너무나도 싫었고 그 꿈 이야기 때문에 그를 죽이려고 했던 그 장면과 오늘 본문은 너무나 대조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잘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처음에 요셉이 꿈 이야기를 했을 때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이 그렇게 싫어했고 형제들은 그를 꿈 때문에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때 요셉의 존재는 형들이 그저 꿈꾸는 자가 온도다, 저 재수없는 꿈쟁이, 그 꿈에서 주인공은 너지, 우리는 너의 꿈의 주인공에 그저 보조 역할하는, 엎드려 절하는 그 꿈의 주인공, 그 꿈을 해석할 때 요셉은 그 꿈의 주인공으로 처음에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요셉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할 때 그 꿈꾸는 자라고 하는 그 문맥 속에 이 비아냥 그림의 주인공이 바로 요셉이었던 것이죠.
처음에 요셉이 꿈을 해석하고 이야기할 때 그 꿈의 해석의 내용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 꿈을 통해 하나님이 무슨 일을 계획하고 계셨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지, 그리고 요셉에게 왜 그 꿈을 보여주셨는지, 요셉을 통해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시는지 요셉은 알지 못했습니다. 왜요? 그때 요셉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어린 소년이었던 꿈쟁이 요셉은 그저 형들의 반감을 사는, 살인을 유발시키는 그저 꿈꾸는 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가 무엇이라고 요셉을 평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요셉이 노예에서 강간 미수범에서 애굽의 총리로 신분의 변화가 된 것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아니라 꿈꾸는 자가 온도다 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진, 즉 요셉은 13년의 시간을 통해 비로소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10년의 세월 동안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로, 3년의 시간 동안 감옥에서, 그 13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또 다른 구덩이로 그를 옮기시면서 그를 훈련시켰고, 요셉이 채색 옷을 입은 주인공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주목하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하나님은 13년 동안 요셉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요셉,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요셉이 꿈을 해석할 때는 어린 시절 꿈을 이야기했던 그 해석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지난 본문에서 요셉은 무엇이라고 꿈을 해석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속히 하실 일. 계속해서 그 꿈을 해석하고 꿈 이야기를 할 때 꿈의 주인공이 채색 옷을 입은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엎드리는 그 이야기를 요셉이 한 것이 아니라 꿈을 해석할 때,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비로소 요셉이 합니다.
그 이야기를, 그 꿈을 들은 오늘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인다고요? 형들처럼 저 요셉을 죽여야 한다. 감히 노예 주제에, 어디서 굴러 들어온 살인 미수범 주제에 감히 바로 왕 앞에서 말도 안 되는 꿈 해석을 하냐. 이러한 반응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전의 요셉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꿈꾸는 자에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하나님은 특별히 요셉에게 꿈에 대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이 당시 누구도 요셉처럼 꿈을 꾸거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만 특별히 주었던 재능이자 달란트였습니다. 그러나 그 달란트를 받은 요셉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을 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고 충만히 채워지지 않았던 시절에는 그 꿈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기 자신이 채색 옷을 입고 그저 만족하며 사는 일에 그 재능을 잘못 사용했을 때 그가 감수해야 했던 것은 질투와 비난과 살인이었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가 존재가 바뀌었을 때 그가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고 비로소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이야기하고 말하기 시작할 때 오늘 그를 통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를 기뻐하며, 그리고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근 가운데서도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41장 31절에서 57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것, 우리의 환경이 바뀌는 것, 우리가 좀 더 잘 살고 잘 먹고 이런 것에 우리의 관심이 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존재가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인생의 어려운 시절을 겪으면서 웅덩이에서 낮은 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키지만 여전히 우리의 관심이 신분의 변화, 우리의 삶의 변화, 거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면 여전히 우리는 요셉처럼 노예로 또는 감옥에서 하나님의 훈련의 시간을 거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 요셉을 통해서 바로는 어떠한 일을 요셉에게 베풉니까? 두 가지를 요셉에게 베풀죠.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아내로 줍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이 요셉의 존재를 또 한 번 애굽의 사람으로 그의 존재를 바꾸려고 하는 바로의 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 그의 정체성을 바꾸는 것이죠. 요셉은 애굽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 나라 사람이죠. 그러나 바로는 그의 이름을 바꿉니다. 그리고 아스낫, 애굽 제국의 가장 강력한 태양의 신을 섬기는 제사장의 딸을 그에게 아내로 줍니다. 아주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그러나 요셉 어떻습니까? 그가 만약에 여전히 신분의 변화, 거기에 관심이 있고 여전히 세마포 옷을 입고 채색 옷을 입었던 시절처럼 이제 내가 세마포 옷을 입었으니 또 한 번 거들먹거리며 그의 인생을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주인공이 되어 탕진을 했더라면 그는 애굽 사람이 되어 그렇게 인생을 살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존재의 변화 이후에 오늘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어떻게 작명을 합니까? 하나는 므낫세, 하나는 에브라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자신이 13년 동안의 그 어려웠던, 외롭던, 힘들었던 그 인생의 밑바닥을 기었던 그 시절의 고통과 외로움과 아픔을 하나님께서 다 위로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 두 아들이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가족을 떠나 이방 나라에서 13년 동안의 밑바닥 인생을 살 때 그에게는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겠죠. 그가 낳은 두 아들은 애굽 땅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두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 요셉은 무엇을 기억하기를 원했던 것입니까? 자신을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아들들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더 이상은 그가 이전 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그의 의지를 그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요셉은 신분의 변화에 관심이 있었다면 아마 애굽 총리가 되어서 먹고 마시고 자신의 남은 인생을 향유하는 것에 집중했겠지요. 그러나 그는 그런 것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은 오늘 총리가 되어서 꿈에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이 하실 일을 성실히 하나씩 준비해 갑니다. 풍년의 시간 동안 곡식을 차곡차곡 모아들이죠. 그리고 흉년이 들었을 그것을 준비해 나가는 요셉을 봅니다. 비로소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꿈의 재능을 가지고 온 세상을 살리고 구원하는 하나님의 선교의 귀한 복의 통로가 되었고 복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방 나라의 중에서도 가장 힘이 센 애굽 땅에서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을 위한 사람으로 요셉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성도님들이 꿈꾸고 복을 받고 형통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잘 사는 그 일에 우리 인생에 목을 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으로 인해 바뀌어가는 그 존재가 바뀌는 그 일에 우리가 마음과 시간과 모든 것을 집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의 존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